안녕하세요. 민수기 8장입니다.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에게 말하여 이르라. 등불을 켤 때에는 일곱 등잔을 등잔대 앞으로 비추게 할지니라. 자, 이 말은 무엇일까요? 네, 성소에서 있는 유일한 불빛이 바로 성령님을 상징하는 것이죠. 그 성령님이 하나님께 드려진 이스라엘의 12지파를 상징하는 진설병, 아시겠죠? 떡상을 향하여서 비추고 있다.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를 향하여 비추고 있다라고 하는 묵상으로 읽으시면 될 것입니다. 아론이 그리하여 등불을 등잔대 앞으로 비추도록 켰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심과 같았더라. 이 등잔대의 제작법은 이러하니 곧 금을 쳐서 만든 것인데, 쳐서 만든다는 것은 연단을 상징합니다. 밑판에서 그 끝까지 쳐서 만든 것이라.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보이신 양식을 따라 이 등잔대를 만들었더라. 임의로 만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그대로를 만들었다는 의미고요. 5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자, 여기서부터 아주 중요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바로 레위인들이 어떻게 성별되었는가, 하나님께 드려졌는가를 본데요. 한번 살펴볼게요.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데려다가 정결하게 하라. 너는 이같이 하여 그들을 정결하게 하되 곧 속죄의 물을 그들에게 뿌리고, 속죄의 물은 무엇일까요? 나중에 살펴보시고요. 그들에게 뿌리고 그들에게 그들의 전신에 삭도로 밀게 하고 그 의복을 빨게 하여 그 몸을 정결하게 하고. 자, 이 이야기는요, 제가 여기 레위기서 14장 적어놨죠? 네, 바로 나병 환자가 정결하게 되는 예식과 매우 흡사합니다. 그러니 비교하면서 읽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 그들에게 수송아지 한 마리를 번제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그 소제물로 가져오게 하고, 그 외에 너는 또 수송아지 한 마리를 속죄 제물로 가져오고, 레위인을 회막 앞에 나오게 하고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을 모으고 레위인을 여호와 앞에 나오게 하고, 이스라엘 자손이, 자, 여기가 중요한 거예요. 여호와 앞에 나온 레위인을 누가 안수하는가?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에게 안수합니다. 다르죠? 네, 제사장이 안수받는 것과 완전히 달라요. 누가 하냐? 이스라엘 자손이 안수를 합니다. 마치 죄인이 제물에 안수하는 것처럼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모든 것을 이 레위인에게 전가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 대신 레위인이 하나님에게로 바쳐지는 것입니다. 11절 볼게요. 아론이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레위인을 흔들어 바치는 제물로, 요제죠, 여호와 앞에 드릴지니 이는 그들에게 여호와께 봉사하게 하기 위함이라.
자, 이스라엘 백성이 안수해서 이 레위 지파 자체를 하나님께 요제로 바치는 거예요. 레위인으로 수송아지들의 머리에 안수하게 하고, 그래서 이제는 백성이 안수한 후에 레위인이 수송아지들에게 안수를 합니다. 내가 그 하나는 속죄제물로 하나는 번제물로 드려 레위인을 속죄하고. 기억나시죠? 수송아지는 온 회중을 대표하거나 제사장을 대표한다라고 했잖아요. 그런데 지금 레위인은 온 회중을 대신하여서 하나님께 드려진 요제지 않습니까? 그러니 그들에게 필요한 것은 속죄제물이고요. 꼭 번제제물. 근데 어떤 번제제물이에요? 네, 수송아지. 다 연결이 되시죠? 그냥 임의로 기분 따라서 큰 거 드리고 이게 아니에요. 다 표상이 있는 것을 우리는 이제 알게 되었습니다. 13절입니다. 레위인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 앞에 세워 여호와께 요제로 드릴지니라. 요제로 드린다라는 것은 움직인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 하나님의 뜻에 따라 움직이는 레위 사람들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너는 이같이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구별하라. 그리하면 그들이 내게 속할 것이라. 내가 그들을 정결하게 하여 요제로 드린 후에 그들이 회막에 들어가서 봉사할 것이니라. 자, 봉사하게 된다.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내게 온전히 드림받은 자라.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초태생, 곧 처음 태어난 자 대신, 아시겠죠? 대신 내가 그들을 취하였나니. 그래서 이 첫 아들, 초태생을 대신하여서 레위 백성이 하나님의 사역에 참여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냥 참여한 건가요? 아니죠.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이 회막 봉사에 참여하게 된 것입니다. 17절이에요. 이스라엘 자손 중에 처음 태어난 것은 사람이든지 짐승이든지 다 내게 속하였음은 내가 애굽 땅에서 모든 처음 태어난 자를 치던 날에 그들을 내게 구별하였습니다. 그렇다라는 건 여러분, 애굽에서 나올 때 하나님이 유월절 그 사건을 통하여서 장자들을 치셨잖아요. 그런데 거기에서 왜 이스라엘 백성들의 장자는 안 죽었을까라고 한다면 그 의미는 하나님이 아, 너네들은 내 백성이니까 안 죽여줄게가 아니라 유월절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바쳐졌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속하였다라고 드렸기 때문에 안 죽은 것이지, 하나님이 편애하신 게 아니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의 장자를 대신하여서 레위인을 하나님께 구별하여 드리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처음 태어난 자 대신 레위인을 취하였느니라. 이해하셨죠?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취하여 그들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주어 그들로 회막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대신하여 봉사하게 하며 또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속죄하게 하였나니. 대신한다, 위한다. 누가요? 레위인이. 무엇을 대신해요? 장자를 대신해서. 이해하셨죠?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성소에 가까이 할 때에 그들 중에 재앙이 없게 하려 하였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레위인을 하나님에게 봉헌하게 함으로써 무엇을 막고 있다라는 걸 볼 수 있습니까? 네. 사람들이 임의로 성소로 나아가게 됐을 때, 구별되지 않은 상태에서 성소로 나아가게 됐을 때 나타날 재앙을 막으신다라는 걸 우리가 볼 수 있겠죠. 모세와 아론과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여호와께서 레위인에 대하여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을 다 따라 레위인에게 행하였으되 곧 이스라엘 자손이 그와 같이 그들에게 행하였더라. 레위인이 이에 죄에서, 잘 보세요. 죄에서 스스로 깨끗하게 하고 그들의 옷을 빨매 아론이 그들을 여호와 앞에 요제로 드리고 그가 또 그들을 위하여 속죄하여 정결하게 한 후에 레위인이 회막에 들어가서 아론과 그의 아들들 앞에서 봉사하니라. 자, 이 이야기를 우리는 어떻게 묵상할 수 있는가? 바로 저와 여러분이 레위인이라고 생각하시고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봉사한다라는 장면을 이 장면과 연결시키면 될 것입니다. 이해하실 수 있겠죠? 여호와께서 레위인의 일에 대하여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을 따라 그와 같이 그들에게 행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레위인은 이같이 할지니. 자, 여기서 질문이 있어요. 그전에는 30세 이상부터 계수했잖아요. 근데 여기에 보면은 25세 이상으로는 회막에 들어가서 복무하고 봉사할 것이요, 50세부터는 그들의 일을 쉬어 봉사하지 아니할 것이나 그 형제와 함께 회막에 더 돕는 직무를 지킬 것이요 일하지 아니할 것이라. 너는 레위인의 직무에 대하여 이같이 할지니라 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니 헷갈리는 부분이 생겼어요. 왜 25세일까? 저기는 30세이고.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저도 잘 모르겠어요. 많은 분들이 이것에 대해서 여러 가지로 해석을 하시는데 정확한 이유는 잘 모르겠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레위인들을 택하여서 회막에서 봉사하게 하셨다. 그리고 그 사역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다. 이 정도로 묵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 왜 이렇게 나이가 차이가 나는지에 대해서 아시는 분이 있다면 저에게 꼭 알려주세요. 네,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